허위 정보가 진짜보다 더 진짜처럼 더 빨리, 더 넓게 퍼지는 인포데믹 시대. 정치, 경제, 사회적 의도로 제작되는 허위 정보는 악의적이고 고의적으로 끊임없이 생산되고 있고 공포와 불안을 먹고 자라나 세상을 거짓으로 뒤덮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가 파도치는 정보의 바닷속에서 허위 조작 정보를 가려내고 진실된 정보를 판단할 수 있는 힘. 미디어 콘텐츠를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인 미디어 literacy 역량을 바탕으로 나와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일상 속 팩트체킹을 시작합니다. 정보의 내용이 사실인지 주관적 의견인지 구분하고 근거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으로 비판적으로 사고해야 하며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는 한 번 더 생각하는 정보 확인 습관이 필요합니다. 출처, 작성자, 근거가 명확한 정보인지 확인하고 공신력 있는 문서, 자료, 전문가를 통해 사실을 확인하고 정보의 사실 여부를 신중하게 판단해 팩트체킹을 실천합니다. 편견으로 한쪽 입장만 수용하지 말고 서로 다른 입장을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과도한 불안감을 유발하는 자극적인 정보에 동요하지 말아야 하며 허위 정보의 생산과 공유 등 부적절한 정보 이용으로 인한 피해를 생각해야 합니다. 정보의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거짓이 당신의 삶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확신하기 전 한 번만 의심해보세요. 공유하기 전 한 번만 확인해보세요. 정보를 확인하는 작은 실천으로, 일상 속 팩트체킹으로 나와 소중한 사람을 지킬 수 있습니다.